안녕하십니까. 낭만연구실 1276호입니다. 예, 오랜만에 <laughs> 에어소프트 건 관련해서 리뷰를 하죠. 자, 이건 가스건이 아니고요. 아카데미 과학제 베레타 쿠거입니다. 거의 제 손에 들어온 게 거의 5년 정도 된 것 같은데, 이 녀석이 부품이 고장이 나서 네, 좀 다를 겁니다. 네, 보시면요. 그러니까 이 부분이죠. 피스톤이 걸리는 부분인데, 원래 오리지널 제품은 갖고 놀다가 부러져 버렸어요. 금속 부품인데 부러져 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알라딘 상사제, 그죠? 그 알라딘 상사에 전화를 했었어요, 사실. <laughs> 네, 전화를 해서 이 부품을 요청을 했는데 5개나 보내주시더라고요. 예, 정말 그 알라딘 상사에서 AS는 정말 끝내주시는 것 같아요. 아무튼 그 부품을 가공을 했습니다. 금속을 갈아서 가공을 해서 부착을 하였고, 그리고 보시다시피 여기 뒷부분에도 플라스틱을 녹여서 가공된 이 부품이 잘 맞도록, 잘 되도록, 좀 플라스틱을 가공을 해서 붙인 흔적이 있죠. 좀 보긴 안 좋지만 어쩌겠습니까? <laughs> 총도 그렇고 우리 인간의 몸도 그렇고 일정 시간이 지나가게 되면 삭게 되죠. 예, 애달프잖아요. 예, 그래서 수리를 했더니 잘 발사가 됩니다. 아주 잘 나가고요. 네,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도색 상당히 잘 먹혀가지고 정말 보기 좋아요. 네, 자, 올리고요. 짠! 앞에 타겟이 있죠. 네, 여전히 잘 발사됩니다. 볼까요? 잘 나가죠. 네, 참고로 이 에어소프트 건은 쿠거는 성인용으로 나왔어요. 그래서 탄속이 0.2줄로 조금 높은 편입니다. 소리도 좋죠? 오, 정말 잘 맞습니다. 에어코킹 게임 있으면은 이 녀석을 들고 나가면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예, 사거리도 잘 나오고 제법 명중도 잘 되는 총입니다. 네, 개인적으로 이 도색을 제가 아주 깔끔하게 잘해서 벌써 지금 5년째 들고 있는데, 아주 겉으로 보면 메탈 재질의 도색인 것 같죠. 네, 다른 특수한 도색을 했던 건 아니고요.
여기에 철물점 라카죠. 예, 철물점 라카 은색이랑 무광 흑색을 섞어서 같이 뿌린, 도색이고요. 마지막으로 연필에서 나오는 흑연을 묻혔더니 이런 메탈 같은 느낌을 주네요. 그러니까 웃긴 거는, 은색 그 라카가 좀 끈적끈적해요. 그러니까 은색 라카와 무광 흑색을 뿌리고 그 위에 연필 흑연가루를 묻히면은 끈적한 탓에 손에 잘 묻어나지도 않아요. 보통은 그렇죠. 흑연가루를 묻히면은 손에 묻어나는데 모르겠습니다. 거의 5년 정도 지나서 그런가 손에 묻어나지도 않습니다. 깨끗하죠. 네. 고장이 나면 가능한, 버리지 마시고 고쳐보는 것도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. 우리 몸도 나이가 들면 들수록 고장이 납니다. 버릴 순 없죠. 애처로운 마음을 가지면서 우리 애장건들을 잘 갖고 놀아 봅시다. 감사합니다.